오늘은 100만원대와 200만원대 삼성 비스포크 4도어 냉장고 가성비 끝판왕 두 모델을 비교해드릴게요. 보통 백화점에서 냉장고를 보면 400만원, 500만원씩 하잖아요. 비싸서 깜짝 놀라셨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굳이 그렇게 비싼 냉장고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선도 유지 기능도 훌륭하고 대용량의 에너지 효율까지 좋은 모델을 훨씬 저렴하게 온라인에서 찾을 수 있어요. 오프라인 매장에는 불필요한 옵션들이 많은데 웰컴 라이트나 터치 스크린으로 유튜브 보는 기능 같은 거죠. 솔직히 냉장고 본연의 역할에는 꼭 필요하지 않잖아요. 이런 것들을 빼고 필요한 기능만 충실하게 갖춘 가성비 모델들이 바로 온라인에 많습니다. 온라인에선 스펙 경쟁이 치열해 가격이 훨씬 합리적이고 쿠팡 같은 대형 플랫폼은 할인도 많이 해 가성비 좋은 제품을 구입하기 더 유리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100만원대 제품과 200만원대 제품 할인 링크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렸으니 오늘 내용 확인하시고 할인할 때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냉장고 고를 땐 800리터 이상의 용량과 1, 2등급 에너지 효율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1등급과 2등급의 전기요금 차이는 사실 1년에 약 24,000원, 10년이면 24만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구매 가격 차이는 훨씬 크죠. 이 정도 비용 차이를 고려한다면 굳이 1등급을 고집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2024 삼성 비스포크 메탈 냉장고입니다. 가격은 150만원대, 용량은 무려 902리터에 이르는 대용량 냉장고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넉넉한 용량의 실속 있는 기능까지 탑재된 제품을 찾기는 정말 어려운데요. 이 모델이 특히 돋보이는 이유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우선 902리터의 대용량은 가족 단위든 1인 가구든 정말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한 번 주말 장을 보고 오면 신선한 채소, 과일, 대용량 육류 포장까지 넉넉하게 넣을 수 있어요. 특히나 코스트코 같은 곳에서 대용량 제품을 구입하는 분들께는 딱 안성맞춤입니다. 이 용량의 차이가 어느 정도냐면 기존 대세였던 875리터 냉장고보다 24개의 음료캔을 더 넣을 수 있는 수준이에요. 한마디로 맥주 한 박스가 그냥 쏙 들어간다는 이야기죠. 이 정도면 음료나 간식으로 냉장고 한 면을 채워놓고 필요할 때마다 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겠죠. 최근엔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트렌드로 변하면서 냉장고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요즘 많은 분들이 채소, 과일, 건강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하고 대용량 육류를 소분해서 냉장고에 넣는 경우가 많죠. 또 물이나 제로콜라, 제로맥주 같은 음료수를 다양하게 채워놓으면 마치 편의점처럼 깔끔하게 정리된 냉장고를 즐길 수 있답니다. 그리고 냉장고를 고를 때 이 기능 있는지 꼭 봐야 되는데요. 바로 미세 정온 기능입니다. AI 절약 모드를 활용해서 냉장고 내부의 온도 편차를 0.5도로 유지해줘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온도차가 크면 신선한 음식이 금방 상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 덕분에 냉장고에 보관한 음식들이 오래오래 신선하게 유지된다는 거죠. 김치 냉장고가 일반 냉장고에 비해 차갑고 오래가는 이유는 초미세 정온으로 온도차를 0.3도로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즉 온도 편차 없이 차가운 상태를 계속 사시사철 유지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미세 정온 기능이 있는 냉장고를 사면 김치 냉장고처럼 오래오래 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 냉장고임에도 0.5도까지 온도 편차를 잡아줍니다. 이 정도면 과일, 맥주, 고기, 채소를 김치냉장고처럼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으니 이제 굳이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를 따로 두지 않아도 되겠죠? 삼성 냉장고는 최신 기술이 탑재된 AI 컴프레서를 장착하고 있어요. 여기에 펠티어라는 새로운 소재까지 더한 하이브리드 냉각 시스템 덕분에 일반 냉장고 대비 에너지 효율도 훨씬 뛰어납니다. 보통 냉장고를 자주 여닫으면 내부 온도가 금방 올라가지만 이 모델은 하이브리드 냉각 방식 덕분에 내부 온도를 더 잘 유지할 수 있죠. 이 기능을 통해서 전기세도 아끼고 신선도도 유지할 수 있다니 일석이조입니다. 그리고 제가 수많은 100만원대 냉장고 중에서 이 모델을 특히 추천한 이유 따로 있습니다. LG 냉장고의 매직 스페이스와 같은 기능으로 삼성 냉장고에는 푸드 쇼케이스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편하고 에너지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메탈 모델에는 이 쇼케이스 도어가 탑재되어 있어 자주 먹는 음료나 양념을 따로 보관하고 쉽게 꺼낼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도어가 별도로 있다 보니 냉장고를 열 때 내부의 냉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최대 55%까지 줄일 수 있어요. 쇼케이스 부분만 살짝 열어서 필요한 것만 꺼내기 때문에 내부 온도는 그대로 유지되죠. 전기세도 아끼고 음식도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스마트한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기능은 바로 메탈 쿨링 도어입니다. 대부분의 냉장고 문 내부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자주 열면 그 부분의 냉기가 빠져나가지만 이 모델은 메탈 소재를 사용해서 온도를 더욱 빠르게 낮춰줍니다. 보통 가성비 모델에는 메탈 쿨링 기능이 빠져 있는데 이 모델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여름에 냉장고 문을 열었다가 닫고 바로 아이스크림을 꺼내고 싶을 때 메탈 쿨링 도어 덕분에 내부 냉기를 빠르게 복원해서 냉동식품의 온도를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이 기능 덕분에 여름에도 시원하고 안정적인 보관이 가능하답니다. 두 번째 모델은 실용성, 공간 효율성, 가격대까지 모두 잡은 삼성 2024 비스포크 김치냉장고 겸용 냉장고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일단 가격이 정말 합리적인데요. 할인받으면 190만원대, 보통은 200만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어요. 이 가격에 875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4도어, 에너지 효율 2등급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김치냉장고도 사고 싶고 일반 냉장고 기능도 다 필요한데 자리도 없고 예산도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께 딱입니다.
이 모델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맞춤 보관실이에요. 이 기능 여부로 첫 번째 모델과 가격 차이가 나는 겁니다. 냉동실 오른쪽 칸을 맞춤 보관실이라고 하는데요. 영하 23도부터 4도까지 넓은 온도 대역에서 7단계로 나누어 설정할 수 있어 김치 보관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성 냉장고는 김치 냉장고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김치를 보관할 때는 강냉, 표준, 양냉으로 나뉘어 염도에 따라 섬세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김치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용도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와인, 맥주, 과일까지 맞춤형으로 저장할 수 있어 굉장히 유용해요. 이제 김치 냉장고 따로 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집에서 김치를 조금씩 사 먹거나 공간이 부족해서 김치 냉장고를 둘 수 없는 분들께는 이 맞춤 보관실이 큰 매력 포인트가 될 거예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와인 셀러 대신 이 맞춤 보관실을 활용해도 좋겠죠. 나만의 와인 셀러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델이 왜 그렇게 실용적인지 설명드릴게요. 이 제품에도 역시 미세 자동 정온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냉장고 속 온도 편차가 매우 적습니다. 고기, 채소, 과일 등 다양한 식재료가 각각 다른 온도를 필요로 하잖아요. 고기가 냉장고 안에서 마르거나 과일이 빨리 상하는 일이 줄어들게 되죠. 예를 들어 고기를 보관할 때는 육즙이 빠지면 맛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냉장고는 온도 편차를 최소화해서 고기와 채소, 과일도 그대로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런데 냉장고라는 게 안쪽마다 온도가 조금씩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상단부가 상대적으로 조금 따뜻하고 하단부가 차갑게 되죠. 그래서 채소 보관하는 야채칸이 늘 하단에 있는 거예요. 상단에 넣으면 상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 비스포크 냉장고는 상단까지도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엣지 정온 쿨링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냉장고 상단 모서리에서도 냉기가 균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상단 구석구석에 음식을 넣어도 신선함을 잃지 않아요. 여러분, 상단에 유제품이나 육류, 생선을 보관할 때 온도가 안 맞아서 금방 상하는 경우 많았죠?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어디에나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가격, 후기 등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